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일본서 삼조 사천억 컨테이너선 열두 척 수주 임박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이일 파이낸셜 뉴스 김동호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파이낸셜 뉴스에 따르면 일본 최대 해운사 오션 네트워크 익스프레스, 일본 최대 선박회사입니다. 이 약자를 따서 오션 O, 네트워크 N, 익스프레스 E를 따가지고 오엔이 원으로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원이 삼조 사천억 원 규모의 대형 컨테이너선 발주 대상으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의 조선업 부활을 위한 중국 조선 해양산업 견제가 강화되면서 중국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키를 돌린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십일 노르웨이 해운 전문지 트레이드 윈즈에 따르면 ONE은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의 일만 육천 티이유급 이중 십이 척 발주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확정 물량 팔 척에 추가 사 척에 대한 옵션 계약을 최종 조율 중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선가는 척당 이억 이천만 달러, 한화로 삼천억 원으로서 총 이십오억 달러, 삼조 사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번 발주 물량은 한국 조선업계가 주도하고 있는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연료가 채택될 예정입니다. 다만 탱크 용량과 형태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트레이드 윈즈에 따르면 미중 무역 갈등이 장기화되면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계약을 따냈다고 합니다. ONE은 당초 중국과 한국 조선사에 발주를 맡겨왔지만 미국의 조선 업무 부활을 위한 중국 조선 해양 산업 견제가 강화되면서 중국을 포기하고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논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미국 무역대표부는 지난달 중국 기업이 운영하거나 소유한 선박에 톤당 오십 달러, 칠만 원의 입항 수수료를 받는다고 발표했습니다. 다른 나라 기업이라도 중, 중국산 선박을 운항하면 톤당 십팔 달러 또는 컨테이너당 백이십 달러를 내야 합니다. 수수료는 백팔십 일 후인 시월 십사일부터 부과되며 단계적으로 높아질 것입니다. 업계에서는 중국 외 선사가 중국산 선박으로 미국에 입항하는 경우 척당 이십억 원가량의 수수료가 부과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에서 건조한 컨테이너선을 운용할 경우 해운사의 원가 부담은 최대 십칠 퍼센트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와 더불어 HD현대중공업은 검증된 기술력도 오너 대형 컨테이너선 발주에 긍정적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ONE은 지난 이월 HD현대중공업으로부터 최초의 자사 보유 선박인 온스파크를 승인받았습니다. 메탄올과 암모니아를 사용할 수 있는 일만 삼천 티이유급 선박입니다. ONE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억 육천만 달러에 주문한 동일급 오 척 중 첫 번째 선박이며 현대중공업은 현재가 세 척을 인도했습니다. 남은 두 척은 각각 오는 유월과 팔월 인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중국이 문제가 되니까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기 때문에 한국은 선박 제조에도 덕을 보게 된다는 사실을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